Netflix에서 상한가를 치고 있는 Sydney 스위니는 천구백구십칠 년생입니다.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방영된 유포리아에서 캐시 역을 맡아 인기배우가 되었습니다. 드라마 유포리아는 약물 중독, 성정체성, 트라우마, 소셜미디어 등 현대 십 대들의 복잡한 삶과 고민을 다루는 이야기입니다. 그녀는 여러가지 스포츠를 좋아하는 여성입니다만 그런 것이 다 사주에 나와 있습니다. 화가 다섯, 토가 둘, 금이 하나인데 사유축 금곡이라 금의 세력이 막강합니다. 잘 보시기 바랍니다. 결국 신강재강으로 전형적인 화금 상성격이 됩니다. 화금 상성격에서는 수와 금이 기신이 됩니다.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수와 금이 기신입니다.